많은 사람들이 이 미드로 하는 영어에 실패를 합니다. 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영화로 영어를 공부를 할 때 실패하는 이유에 대해서, 또 가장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미드 관련 카페들, 영화 관련 카페들에 가보면 많은 사람들이 이 미드로 하는 영어에 실패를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실패 요인을 사실 간단하게 봐요. 이 수준별 학습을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학교에 들어갈 때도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안 하고 갑자기 뭐 중학교를 올라간다든가 뭐 그렇게 하진 않지 않습니까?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시작을 해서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중학교 일, 이, 삼 학년, 고등학교 일, 이, 삼 학년, 그 다음에 대학교로 간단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영화로 영어 학습을 할 때 보통 바로 미드를 고르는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 미드는 영어 공부로 치자면은 거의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정도 수준이에요. 이것이 다 시리즈물로 되어 있고 이 미드에서 쓰이는 용어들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기 때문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처음에 영어를 공부를 하실 때는 애니메이션, 그 중에서도 굉장히 쉬운 애니메이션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중요한 이유들을 좀 꼽아보자면, 일단 첫 번째로는 내용이 쉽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화면만 봐도 아, 어떤 스토리인지 상상이 됩니다. 그죠? 스토리 자체가 굉장히 이제 좀 단순하죠. 두 번째로 이 내용과 상황과의 연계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영화에서는 뭐 센시티브라는 단어가 나오면 You're so sensitive 하고 바로 그냥 지나가 버립니다. 특별한 상황이 없어요. 센시티브라는 단어가 민감한이라는 것을 캐치할 정도의 시간적 여유를 주지도 않고 상황적인 것도 잘 꼭 맞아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애니메이션은 You're so sensitive 하고 나오게 되면은 A라는 캐릭터가 B라는 캐릭터를 막 괴롭혀요. 그래서 B라는 캐릭터가 막 화내면 A라는 캐릭터가 You're so sensitive, 너 좀 민감해 라고 이제 표현을 하게 되죠. 그리고 그게 상황에 다 드러나게 됩니다. 어떤 그런 상황별로 연상이 쉽죠. 그 화면으로 다 제공이 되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유를 꼽자면은 소리가 선명합니다. 애니메이션은 성우들이 선명한 소리로 녹음을 하기 때문에 소리를 듣기가 훨씬 더 깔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애니메이션부터 시작을 하시는 게 매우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실력이 향상이 되면은 로맨스 영화 있죠. 로맨스 영화는 굉장히 쉬운 단어들이 많이 쓰이기 때문에 로맨스 영화를 보시는 걸 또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씩 단계를 높여가는 겁니다. 뭐 액션, 뭐 전쟁, 범죄, 스릴러 이런 식으로 단계를 높여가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충분한 실력을 갖췄다, 그때 이제 미드 시리즈물로 보게 되는 겁니다. 미드는 보통 시, 한 시즌당 거의 뭐 열 편의 시리즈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죠? 이러한 전체적인 그 그림을 보는데 굉장히 좀 오랜 시간이 걸리고 방대한 분량의 장면들과 어떤 그런 그 안에 뭐 내용들이 이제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단계별로 학습을 할 때 여러분들이 영화로 영어 공부하는 것에서 성공할 수 있는 것이지, 이런 애니메이션, 영화 이런 것들 거치지 않고 바로 그냥 미드 이렇게 되면은 실력 향상에 큰 문제를 겪게 되는 일이 벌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 이번 시간에는 단계별 학습이 얼마나 영화 훈련에 있어서도 중요한지에 대해서 어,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어, 가져봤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